첫 번째로 경선에서는 신인 트랙과 기존 정치인 트랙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열심히 뭐 최선을 다해서 해야겠죠. 하지만 중요한 것은 저는 이제 막 시작을 했고 그렇기 때문에 올라갈 곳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한 달 전만 해도 저를 아시는 분은 부산의 영 점 일 퍼센트였다면 이번 조사에서는 삼 점 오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삼백오십 배가 된 거죠. 더 열심히 일하고 더 열심히 제가 할 수 있는 것을 알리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역량을 최대한 펼쳤을 때 경쟁력 있는 사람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질문에 대해서 저도 참으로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첫 번째로 새로운 사람이 나와야 되는데 저도 많이 기다렸습니다. 그러나 행동을 하지 않으면 저도 원했지만 행동하는 자가 없으면은 아무도 나서지가 않습니다. 나서는 사람이 있어야지 무언가 바뀔 것이고 내가 행동을 해야지 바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힘들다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높은 벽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도전하기 때문에 그 벽을 넘을 수 있는 것이고 그리고 그 벽도 넘으려고 해야지만 넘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부산을 위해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이 도시는 정말 많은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세계 여러 나라를 다 돌아다녀 봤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모든 걸 다 가지고 있는 도시는 처음 봤습니다. 산이 있고 강이 있고 바다가 있고 사람이 있고 문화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많은 기회를 우리가 놓쳐왔습니다. 한 번 더 놓치게 되면은 더 이상의 미래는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 전에 새롭게 우리가 도시를 만들고 또 지금까지 하고 있는 일들도 잘 하면서 새로운 산업들을 계속 만들어 나가지 않으면은 변화는 일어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 변화의 핵심적인 아이디어들을 제공하고 또 열심히 일하시고 계시는 우리 공무원들과 우리 부산 시민들을 위해서 봉사하는 정신으로 희생하면서 살고 싶습니다. 지금은 대전환의 시대입니다. 예전에 지금까지 우리가 세-, 그 예견되었던 그런 경제 위기와 코로나까지 합쳐져 가지고 미래에는 많은 변화가 있을 것이고 저는 거기에서 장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한 그 뇌과학이라는 전공은 이 에이아이는 뇌를 모방해서 만들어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이 에이아이가 작동을 하고 또 이 에이아이를 통한 그 빅데이터라든지 아니면 dataset이 어떤 식으로 만들어지고 알고리즘이라든지 우리가 어떤 식으로 이걸 이용해야지 가치가 있는 데이터나 가치가 있는 뭐 프로그램이 될 수 있을지에 대한 지식이 저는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모르는 사람이 새로운 것을 할 때는 의심이 생기고 또 진행을 할 때 열정적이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확신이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식으로 변해야 되고 어떤 사회가 올 건지에 대해서 각각의 대응, 상황에 대해서 대응을 즉각적으로 해야 되고 그 변화를 지금 따라가지 못하면은 이미 늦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이라도 따라가지 않으면은 미래의 산업은 우리가 많이 뒤처질 것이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게 된 겁니다.